네, 안녕하세요. 복돌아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컴투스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어, 과연 폭락의 시작일지 반등이 가능할지 매수 매도 타점 및 대응법을 어, 차트 분석을 통해 주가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컴투스 다 알고 있으신 어, 종목이기 때문에 어, 따로 부연 설명을 드리지 않을 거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평균값부터 보고 갈게요. 자, 삼 개월 평단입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현재 종가는 십사만 칠천오백 원. 자, 삼 개월 평단 대비, 자, 이 가격들, 특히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오늘 들어왔기 때문에 이 가격의 어, 방어 여부를 지켜보셔야 됩니다. 이 가격의 방어, 그리고 요 두 가격, 어, 그래서 이 부분의 어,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되겠습니다. 평균값으로 놓고 봤을 때요. 자, 일 개월 평단으로 놓고 봤을 때에는 오히려 평단이 올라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긍정으로 보시면 되고, 어, 반등 시 이렇게 반등을 할 때 요 가격대에 저항이 있습니다. 요 가격대에. 그래서 음, 이 가격대에 도달을 하게 된다면 반등을 했을 때 가급적이면 어, 매도를 삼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거래 동향 보겠습니다. 자, 외국인 지금 삼 일 연속 수급이 들어왔죠? 자, 이렇게 삼 일 연속 수급이 들어왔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기관은 매도하고 있고 개인이 어 이제 손절 물량이 좀 나왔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차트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. 자, 차트로 놓고 봤을 때, 어, 조금 차트를 크게 놓고 보면은, 어, 중요한 추세선이 요 추세선이에요. 자, 요, 요 추세선. 자, 요 추세선인데 그게 맞닿는 자리가, 어, 십삼만 구천이백 원이다. 그래서 십삼만 구천이백 원이 중요한 가격입니다. 그래서 이 가격이나 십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추가 눌림이 올 수 있다. 그래서 이 가격까지는 좀 열어 두셔야 된다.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또 반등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밀린다라고 봤을 때, 어, 아까 주체들의 평단을 좀 보여드렸었잖아요. 십사만 원 부근이었죠. 십사만 원에서 십사만 천 원 부근. 자, 요 부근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, 어, 반등이 나올 확률이 있다. 그래서 추가, 추가적으로 더 밀린다면 요 자리까지 밀릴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, 어, 여러분들은 추세선을 요거를 좀 그어놓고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요거고요. 지금 이 현, 현재 요 자리 십삼 일에 저가, 그리고 그 다음에 십일월 오일에 저가 십이만 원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. 요 두 자리.
그리고 시월 십삼일에 저가였던 구만 사천팔백 원, 시월 오일에 저가였던 구만 이천구백 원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지금 위에서 이 추세선을 맞고 내려오고 있는 거거든요. 십구일에 고가였던 십칠만 육천이백 원, 그리고, 어, 십팔일에 고가였던 십칠만 구천오백 원. 자, 요 두 자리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십칠만 오천구백 원. 자, 그래서 어, 지금 컴투스가 만약에 이제 반등을 한다라고 했을 때, 어, 조금 많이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요 자리 십육만 사천이백 원까지, 어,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십육만 사천이백 원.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, 어, 조금 더 간다면 십오만 팔천 원 부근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, 이렇게 크게 확대를 해놓고 보면 지금 여기서 이제 갭하락을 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요 두 자리에서 갭하락을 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갭을 메꾸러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상황상 바로 메꾸러 갈 것 같은 느낌보다는 조금 더 눌렸다가 갈 확률이 있고요. 그리고 이때 시가, 이 음봉의 시가 부근, 그 부분까지, 자, 요 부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. 그 자리가 아까 십육만 사천 원 부근이었습니다. 십육만 사천 원 부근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인 좀 매도를 하고 탈출을 하려고 하신다면은, 어, 개인적으로는, 개인적으로는 자, 요 자리, 요 자리에서, 어, 일단은 매도를 하시고 탈출을 하시는 것을, 어, 일단은 추천을 드리고요. 반등을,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요. 자, 그럼 시나리오를 좀 그려보겠습니다. 시나리오를 좀 그려봤을 때, 어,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게 기준선이거든요. 기준선의 기준가예요. 이십일선은 깼지만, 어, 이 기준가를 좀 터치를 해줬다. 거기까지는 이제 지지를 해줬다. 종가가 거기에 형성이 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어, 가장 중요한 봉은 아무래도 요 가장 큰 거래량을 터뜨렸던 이 봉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봉이 어떤 봉이냐? 이 봉이 됩니다. 이 봉. 그래서, 어, 이 봉의 시가 십오만 원, 아, 시가인 십오만 오천이백 원과 저가였던 십오만 원, 그리고 종가였던 십육만 구천삼백 원이 가장 중요한 가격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그 전에 봉. 자, 요 봉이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요 봉의, 어, 종가가 십오만 칠백 원이에요. 그리고 이때 저가가 십오만 원 부근이고요. 그래서 이 두 자리의 탈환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. 즉 십오만 원의 탈환 여부가 가장 중요하겠죠. 그리고 이 그 전에 있던 봉의, 어, 저가인, 어, 십삼만 사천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게 좋겠죠. 자, 그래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요. 그럼 시나리오를 자 그려드려 보면, 어, 사실 지금 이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예요. 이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고, 어, 만약에 이 자리에서 이제 반등을 하게 된다면 십오만 원부터 이제 안착을, 그 탈환을 해야 되겠죠. 십오만 원 안착하고 십오만 오천이백 원까지 갔다가, 자, 여기서 지키지 못한다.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은, 어, 일단, 어, 비중의, 어, 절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는 매도를 하시고요. 그 내려올 때, 내려올 때 십오만 원 지켜주는지 확인하시고요. 십오만 원 지켜주면 다시 한번 십오만 오천이백 원, 어, 탈환하는지 보세요. 이거 탈환하면은 십오만 팔천구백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일 차 매도, 이 차 매도 이렇게 해서 삼분할 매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삼분의 일, 여기서 또 남은 비중의 절반 이렇게 덜어내는 겁니다. 그럼 이제 비중의 삼분의 일이 남았겠죠? 자, 그거는 추가 돌파할 때 이 자리를 돌파하는지 보세요. 십육만 오천팔백 원. 그래서 이 자리까지 도달을 못하고 십육만 사천백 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십육만 사천백 원 이하에서는 삼 분할로 전량 매도를 일단은 추천드립니다. 어, 이 컴투스가 다시 가려면 이 두 자리, 이 갭자리 메꾸고 버텨줘야 돼요. 이 갭자리 메꾸고 버티면, 어, 이 자리까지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십칠만 오천구백 원이에요. 십칠만 오천구백 원. 자, 그래서, 어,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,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반등해서 이렇게 십오만 원까지 갔다가 다시 이 가격 지켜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여기 지지해주고 여기까지. 자, 이게 가장 좋은 일 번 시나리오다. 그리고 조금 더 밀렸다 가면요. 조금 더 밀렸다 가면 지금 여기에서 이거 지켜주지 못하면 십삼만 구천이백 원 여기까지 내려올 겁니다. 여기까지 내려와서, 자, 요 자리까지 내려와서 아까 그려놓은 이 추세선 있죠? 요 추세선만 깨지 않는다면, 요 추세선만 깨지 않는다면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 추세선 타고, 자, 이런 식의 시나리오가 이 번 시나리오입니다. 자, 안 좋은 시나리오 가면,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가면, 자, 두 번째는 이거겠죠? 여기까지. 자, 이게 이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안 좋은 시나리오. <coughs> 자, 여기까지 내려왔다가, 내려왔다가 이거 못 지켜주고 십삼만 오천 원까지 추세선 이탈하고 내려옵니다. 추세선 이탈하고 내려온 다음에 다시 십삼만 구천이백 원까지 갔다가 내려올 때 십삼만 오천 원 방어해줘야 돼요. 방어, 방어해주고, 그리고 그 밑에는 십삼만 사천백 원이라고, 사, 백 원이라고 그랬습니다. 이 봉의 저가 거기까지는 좀 지켜주고 추가적으로 반등을 할 때 십사만 칠천오백 원 이 가격이 저항이 됩니다. 자, 이거를 이겨내면은, 이겨내면은 십오만 원하고 십오만 오천이백 원까지 보시는 거고요. 이겨내지 못하면 전량 매도하고 탈출하셔야 됩니다. 이 가격에서.
그 다음에 요 가격에서 다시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물 타야 되는 자리는 만약에 내가 이, 어, 종목을 물을 타야 된다. 그럼 지금 이 가격, 이 종가의 가격은 관망을 해야 되는 가격인 거고요. 십삼만 구천이백 원 이하에서 여기서 일 차 분할, 그리고 십삼만 오천 원에서 이 차 분할, 그리고 십이만 원에서 삼 차 분할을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해서 하시면 얘가 이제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해도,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해도, 어, 재차 반등해서 현재 종가까지는 다시 올라올 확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많이 올라가면, 어, 십오만 오천 원 부분까지 반등할 확률이 있다. 그래서 분할 자리는 요 자리고, 위로 분할 타점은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간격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자, 지금 고가가 여기죠. 고가가 여기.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시작되었던 거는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자, 여기서 시작이 된 거고요. 지금 현재, 어, 종가가 십사만 칠천오백 원입니다. 십사만 칠천오백 원. 그리고, 어, 이제 분할 대비 드, 그 등분상 절반까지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, 어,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내려올 확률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십삼만 구천이백 원. 자, 그러면 이 등분을 놓고 봤을 때, 어, 이제 올렸던 거의 절반까지는 빼고 나서 반등을 할 확률이 있다는 거죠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또 이 등분상 이 부-, 부분의 절반까지 또 올라갈 확률이 있습니다. 이 자리겠죠? 십오만 팔천구백 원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분할 타점인 이 두 자리에서, 어, 일 차 분할을 해보시면 다시 재차 반등 시 요 가격 탈환하는지 보시고, 탈환하면은 요 두 가격까지는 반등할 확률이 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나는, 어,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를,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를 버티기 싫다. 그러면은 손절하셨다가, 손절을 하셨다가, 어, 다시 이 자리에서 재진입을 해서 반등 시, 어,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, 어, 그렇게 하시는 방향이 더 낫다라고, 어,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, 어, 만약에 지금 이 두 자리가 깨지게 된다면 등분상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차 타점이었던 십이만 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렇게 되겠죠? 사분할을 한다라고 했을 때요. 그래서 요렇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컴투스는 꼭 좋은 결과 얻고 나오시도록, 어, 응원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